여긴가? 여기, 여기 아니야? 飲み放題 십 분에 사백 엔. 한 시간에 얼마야? 사백, 이천사백 엔. Tax 있나? ナチュラル. 내추럴. 자, 그냥 지나가는 척하고 잡히나 보자. 어, 어, 어. なんかコンセプトは何のコンセプト？
すっぴんです。
スピン。スピンバー。
すっぴんバーです。
じゅっぷんよんひゃくえん。
よんひゃくえんです。
韓国の YouTuber なんですけど、
あ、そうなんですか？ YouTuber。
いける？
聞きますね。
何人、今は何人ぐらいいますか？
います。女さんにん、あ、女の子ごにん、ごにん。
うん。おと、お客さんは？
お客さんさんにん、ふたりくらい。
あ、僕は行ったらお客さんは絶対に取れない、取らないし、女の子も OK する人と、うん。
ああ、そうです。だけ、ちょっと確認します。
어, 쌩얼바. 아, 스핀. 이야, 말로만 듣던 쌩얼바다. 이야. 근데 쌩얼인데, 二人ともいます、すっぴん。
顔面毛が。
와, めっちゃ可愛いじゃん。 와. 쌩얼인데 엄청 예쁘네. 십 분에 사백 엔.
あ、店長、あれ、あれ店長じゃない。
店長あ、はじめまして。
なんかインスタ、インス
僕は韓国の YouTuber なんですけど、 내가 명함 주고 여기서 가게 하는 사람이라고 안심을 시켰거든. 아, 今日はダメ。
ごめんなさい。
あ、今日はダメ。あ、なんか今度行きますよね。はい。
ありがとう。
今度、なんか、なんか、また、あ、はい。はい。
ごめんなさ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어, 안 된대, 안 된대. 응. 음. 안녕. どんなバー?
ここどんなバ
어? 어.
ー？たこ焼きバー。
タコ焼きバ
Yes. いちじかんさんぜんえん。
ー? 어. 三千円？
たこ焼き。
歩いてますよね、白い服で。
え、私もめっちゃ見たことある。
あ、見たことある。
見たことある。ここで。
어. 僕？な、おー。
僕。いちじかんさんぜんえん、たこ焼きとワンドリンクとハウスボトル飲み放題とカラオケ歌い放題。
うん。うん。うわ
いちじかんさんぜんえん。
撮られてますよ、なんか。
ー。それだけ？
それだけ。
어, 혜미야.
<laughs> かわいい。
우와, 나 라이브 하지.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너는 어, 뭐 하고 있냐? 어디가? 어. 어? 어디가?
안녕.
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안녕.
어디가? 어.
안녕하세요.
일가?
クラブとかやったら
아니, 이거 끊었지.
아, 진짜?
뭐야?
스타. 방송하고 있지, 유튜브 라이브.
いるかも韓国語撮ってたんやけどな。
어, 오빠 요즘 유튜브 라이브 하잖아. 혜미 진짜 오랜만이다.
え、ずっと隣誰もいなかったですか？
그치? 어디가?
いや、めちゃめちゃおった。
아, 가?
오빠, 나중에 보자.
어, 연락해.
아, なんかこ今度行きますよね。
うん、今度来てください。
어. 어, 타코야키 바?
たこ焼きバー、たこ焼きバー、イエーイ。
タコ焼きバ
イエーイ。
ー。行ったら何する？話す？
話す、飲む、歌う。
너무 오케이. 待ってて。
はい、待ってる。バイバイ。
아, 텐션 めっちゃ上がりやん。上がります。 그게 아니라 일본어 문제가 아니라 아까 내가 명함 줬잖아. 내 신원을 확인시켰는데 그래서 그 손님들한테 물어보고 온다 그러고 손님들이 근데 싫다 그래갖고 내려와서 손님들이 안 된다 그런 거야. 어, 여기가 참 좋, 좋다는데 여기가 참 좋다는데 여기가 그 아까 바니걸 초콜릿 어 끝났네. 와, 그래도 요, 오랜만에 여기저기 돌아다니니까 재밌네. 뚫어보려고 하고. 근데 걸즈바 아니면은 이 시간은 다 끝났어. 일본 걸즈바만 한 시까지, 아니 걸즈바는 다섯 시까지 하는데 어, 여기는 또 노, 노, 노다메 칸타빌레. 노다메 칸타빌레.
오빠!
어, 깜짝이야.
<laughs>
아, びっくりしたじゃん。
오빠야!
どこ行く？
今から帰るよ。
どこ？
帰るよ。
どこ？
嘘、ラーメン食べに行こう。
あ、一緒にご飯食べよう。
ダメダメダメ。
一緒に食べよ
今日、今日はダメ。みんなで行くから。
う。어? みんな誰？
みんなで、うん。あの、バイト先、あの、もう一個のバイト先の人。
あ、本当？萌え、あ、萌えれ。みゆインサ。
あ、うわ、おっぱしろよ。あ、진짜 싫어. 아, 뭐, 아, 안녕, 오빠. 오빠 싫어. 진짜 싫어.
<laughs> 아, 아, 미유, 미유, 미유.
嫌い。오빠嫌い。
아니, 미유, <laughs> 잠깐. 아, 대박. 아,
ちょっと顔が。
今日、今日か、今日かわいい。なんで今日かわい
もういつもそんなん言って、名前間違えてるやん、おっぱ。おっぱしろよ。
い？いつ来る？オーピーピーエー。
え、うん。明日、明日。
明日？
明日、아니야。 じゅうしちにち行くわ。
じゅうしちにち？オッケーオッケー。あ、じゅうしちにち絶対に来て。ウディとピピとマコト来るから。
オーケー。
一緒に飲も
でも、遅、遅い時間帯。
う。うん、大丈夫。うん、もういつでも。みゆなら。みゆみゆ、みゆみゆ。
お前、おっぱ名前間違えたからな。ごめんって言って。
ごめんね。
いいよ。
あ、かわいい。いい。 <laughs> 아까?
안녕。
아, 아, 모에 되게 싫어하거든, 미유가. 아, 미유가 모에를 엄청 싫어하는데, 미유가 원래 사람을 안 싫어하는데 모에를 싫어해. 근데 하필 미유한테 모에라고 한 거야, 내가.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야, 진짜 신기하네. 여자들끼리 그런 미묘한 게 있어. 어? 그 뭐야, 마나카를 싫어하는 애도 있고 마나카가 싫어하는 애도 있고, 이런 게 파가 파벌이 나누어져 있다니까? 진짜? 카나가 싫어하는 사람 있냐고? 카나 가서, 카나한테 가서 물어볼까? 카나, 아니 근데 카나 나갔을 수도 있겠다 벌써. 파벌 무섭다고? 야, 파벌 장난 아니었다 정말. 옛날에 어 사야카가 카나 우리 가게에서 일 시키면 그만둔다고 그러고 어 난리도 아니었어. 근데 둘이 지, 지금 엄청 친해졌잖아. 어? 그리고 또 또 누구야? 마나카 보고, 마나카 우리 가게 일 시킨다 그러니까 누가 또 엄청 싫어하고. 아휴, 그냥 전쟁터야 전쟁터. 어? 과학 사이언스. 어, 안녕.
방송하시는 분.
네, 맞아요.
누구신지 알아? 나 이 뭐지?
유튜버.
와!
어, you, hey, she knows you.
Hi.
야, 한국 사람이야.
아!
<laughs>
이름 뭐예요?
어, 민성, 민성.
안 돼, 안 돼.
유튜버야.
아, 나 몇 명 보고 있어요?
몇 명 보고 있어요?
지금 삼백육십육 분.
어? 인기 많네.
안 돼, 안 돼.
우와, 우와.
구독자 수 십칠만 명 정도?
진짜요?
어.
맞네요.
안녕. 몇 번씩 며칠 여행 중이에요?
나 여기 살아.
아, 살아요? 아, 나 몰라.
어.
아직 몰라.
헐, 음식 추천.
음식? 이 시간에? 지금 네. 먹을 거? 내일 먹을 거?
지금 저기서 호갱 당했거든요. 오천 원 호갱 당했거든요.
왜, 왜, 뭐 했는데?
저희 스무 술집을 갔는데 자리세가 오천 원인 걸 말 안
어.
마, 맞아.
해줬거든요.
만 오천, 만 오천 육십.
네.
아, 씨.
근데
어.
근데 오만 얼마가 나온 거예요.
오, 오천 몇백에
아, 원래 일본은 차지 문화가 있어.
말 안 해줬어.
아, 네.
말 안 해줬다고? 그건 거기서
이상한 거죠.
갑자기 존마탱 이러더니 우리 끌고 가는 거예요.
존마탱 존마탱 짱짱 코리안 러브 이래서 와 이러고 다 들어갔는데.
어. 딱 들어가는데 갑자기 자리 계산하려는데 오만 얼마.
그 어, 차지 문화가 있어.
아, 몰랐어요.
이자카야였지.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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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카야.
여기 여기 앞에
맞아.
얼마 나왔어?
오만 삼, 삼, 오천삼백칠십칠.
오천 오천 몇백에.
나 생각보다는 눈탱이 덜 맞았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원래 세 시 가면 만에는 나와야 돼.
진짜요? 아, 다행이다. 십만 원 안 와, 다행이다.
어, 진짜 다행이지. 나 지금 난 이제 저기
아, 지금 어디 가세요?
집?
가게. 여기서 가게 하고 있어.
아, 가게요?
뭐요?
어, 어디 가세요?
케이팝 바 하고 있어.
케이팝? 와, 노래!
너가 안다며. 너가 이분 안다며.
노래 잘해요.
어, 나 유튜브로 봤어.
아, 이런 사람 찾아갔다는, 아까 딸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빨리 이거 보내주세요.
따라갔다는 거지?
아, ここ住んでますから大丈夫です。
오.
はい。
아, 오.
네.
거기서 저희는 갈게요.
어, 어, 그 이건 뭐야?
이거요? 내비요. 내비요.
아, 내비 삼각대를 구글맵을 구글맵을 이렇게 삼각대를 쓰고
<laughs>
아, 사진도 찍었어요.
사용하고 있네. 아,
아, 사진 찍으면 안 돼요? 사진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셋이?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요?
그만, 민폐야.
아, 사진 한번 찍어주면 돼요?
어, 같이 찍자. 일로 와봐.
유명 유튜버라는 거야.
어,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은 여행 돼. 몇 살이야 근데?
저 스무 살이에요.
아이고야. 코스프레 바 육십 분 이천 엔. 어? 코스프레 바 육십 분 이천 엔. 근데 방송 안 되나 보다. 카메라. 하하. 시부레. 야. 형들. 형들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 엉덩이가 저렇게 보여. 잠깐만. 와, 미쳤다. 잠깐만. 형들 저기 엉, 그냥 쟤네 카운터가 엉덩이가 보이는 데 있네. 아, 가격이 여기 있네. 아, 여덟 시부터는 삼천오백 엔, 열두 시부터는 사천오백 엔. 안녕. 안 돼? 안 돼? 그래. 응? 응? 오케이? 잠깐만. 저도 맞댔대. 어, 이거 된, 오케이라는데? <laughs> 잠깐만. 기적의 대화법을 했어, 지금. 기적의 대화를 했어. 내가 이거 오케이 하니까 오케이라는데?